나 치즈냥이다, 냥. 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인마. 새순이, 팝순이, 이순이. 방금 비행기에서 렌트를 끝냈어요. 음, 쏘카 빌렸고 전기차. 어차피 많이 돌아다닐 건 아닌데 앞뒤로 뜬 시간들이 좀 있어서 그 뜬 시간 동안 그냥 타고 다니려고 사만 오천 원, 통행 뭐 주행 요금 합치면 한 오만 오천 원 나오지 싶어요. 렌트카 하우스. 일단 가방을 넣고. 어머, 나 캐리어. 바보같이 캐리어 안 들고 내렸어. 아, 내 캐리어. 아이고.
캐리어 안 가져가셨나요?
네.
저 안쪽에.
아, 예, 감사합니다. 상처난 거 없고 그냥 빼면 되나? 아니, 충전에 멈춰야 되는데. 아, 이거 음, 전기차를 충전해 본 적이 없어서 얘를 어떻게 닫는 거야? 이렇게 닫으면 되나? 아, 이렇게. 짠! 사실 이것 때문에 빌렸어요. 이따가 좀 바다 경치 좋은 데는 문 열어놓고 좀 앉아 있으려고. 이거 좀 다 덮고 밥을 안 먹고 와서 밥을 먹으러 갈 거거든요. 저희 시그니처 아니겠습니까? 국밥. <laughs> 제주까지 와서 국밥을 먹는데 그냥 먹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주 몸국에다가 순대가 들어가 있는 제주 몸국 순댓국을 먹으러 갈 거예요. 어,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 어, 걸릴 것 같고 영업시간은 아홉 시라 그래서 일단 아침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후! 순대국밥, 순대국밥, 어, 몸국에 순대 넣은 제주도식 순대국밥, 몸국 순대국밥 먹으러 가요. 남욱도 식당에 밥 먹으러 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주공항에서 사십오 분, 한 시간 가까이를 운전해서 가는 나는야 도라이, 나는야 도라이, 그래도 좋아. <laughs> 진짜 웬만해서 운전하기 싫고 그래서 렌트 잘 안 하는데 제주는 렌트를 안 하면 다닐 수가 없어요.
오전에
사실 뭐 제주뿐만 아니라 이제 소도시, 지방 소도시들이 전체적으로 그렇긴 한데 뭐 삼십 분에 버스가 삼십 분에 한 대, 뭐, 뭐 한 시간에 또 한두 대 정도 있으니까 사실은 이제 렌트를 안 하고 뚜벅이로 버스를 타잖아요. 그럼 중간에 백 퍼센트 택시를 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택시 요금이 여기서 저기만 가도 뭐 한 이만 원? 왜냐면 제주가 생각보다 그게 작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오면 한 이만 삼천 원이고 왕복이면 사, 오만 원이면 그냥 편하게 운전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나목도 식당. 으흐흐, 여기 왔어요. 여기, 여기. 이것 때문에 왔거든요. 나목도. 여기에 그 순대국밥이 특이한 게 있다 그래서 왔는데, 뭐야? 분위기가 되게 신기한데? 아무튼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보겠습니다. 오, 팔십칠 년도부터 하셨네? 오래 하셨다. 좋아. 이것이 제주시 순대국밥. 순대가, 오, 피순대예요. 우와, 몸국에 순대가 들어간 스타일. 어, 제주에선 처음이다. 시금치도 아닌 것이에요. 오, 너무 맛있다. 여름이니까. 오, 좋다. 오, 동백도 폈어. 자, 이제 어딜 가야 되냐? <laughs> 우도 가야 되나? 그냥 궁금했던 집이었어요. 나목도 식당. 몸국인데 순대가 들어간 순대백반이었는데 순대가 피떡 순대여갖고 깜짝 놀랐어요. 피순대. 어, 약간 살짝쿵, 어, 범접하기 좀 어려운 거? <laughs> 일단은, 음, 우도로 갈 겁니다. 어, 저는 이제 순대국밥을 좋아하기도 하고 다양한 종류의 순대국밥을 먹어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비행기 타고 한 시간 반, 한 시간 정도 운전해서 여기로 오긴 했지만, 음, 좀 특이한 맛이긴 하거든요. 특이한, 특이한 맛이긴 한데, 어, 여기는 무조건 오세요 막 이, 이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솔직히, 어, 뭐 대단한 맛집이어서 웨이팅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제 여기가 원래는 그 제가 찾아봤을 때 돼지 두루치기가 맛있고 뭐 좀 유명하다 그 얘기가 있었거든요. 갑자기 날이 흐려지네. 아니 근데 뭔 제주 날씨가 이렇게 더워. 아, 예쁘다. 네, 지금 와서 밥 먹은 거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빼고, 그래서 지금 거의 한 1시간, 두 시간 가까이 운전만 하고 있거든요. 어, 나 너무 피곤하긴 해. <laughs> 확실히 제주는 외지인이 많아서 그런가, 이거 어린이 보호구역, 노인 보호구역 이, 이거 진짜 철저한 것 같아. 근데 너무 뜬금없이 나타나. 빵집이 요런 데 들어가 있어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밥차는 역시 좋아. 어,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안녕하세요. 얼마나 걸려요? 어? 팔 분이요? 그 이거 네 개 주시고요. 슈가 스틱 하나, 그리고 쇼콜라. 네, 주세요. 아니야, 먹을 거 아니야. 이거 먹어. 냥. 이거 <laughs> 치즈냥. 나 치즈냥이다, 냥. 나도 냥, 냥. <laughs> 나도 냥, 냥. 아니야, 아니야, 안 돼. <laughs> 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엄마. <laughs> 치즈냥, 냥. <laughs> 갓 나온 소금빵을 픽업. 어, 운이 너무 좋았어. 어, 음, 음, 음. 와, 이건 존맛이 존맛. 와, 이거는. 아, 뜨거워. 너무 뜨겁다. 와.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거를 어떻게 참어? 음, 먹어야지. 체크인하러 왔어요. 호텔 체크인.
있어 나는 살았어. 버티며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제주 와서 열두 시간 만에 제주 바다 하러 왔어. 진짜 옛날에는 제주 오면 일 일 일 카페 국룰이었는데. 아, 추워서.
아, 식자재 마트 가야겠다. 도소매, 마토, 사시미, 말하고 천혜향 제주산. 비싸네. 제주인데도 비싸다. 먹을 게 없어요. 식당도 닫고. 먹을 거는 이걸로. 아휴. 접시가 하나 더 있어요. 이것은 양념장을 넣어 먹을 수 있는 배려일까요? 입안엔 그릇이 하나 더 들어있어. 초장을 넣어 먹으라는 의미인 걸로 파악하고 빼니까 이만해졌어. 아, 간장이구나. 와사비 믹스 간장. 오우씨, 이거 넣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는데? 으쌰. 한 덩이. 슝. 주먹밥같이. 그래도 제주 바다니까. <laughs> 제주, 제주 왔으니까. 네, 맞아요.
님이세요? 예, 감사합니다. 저희 조식 이용해 보셨어요?
네. 아니요.
예, 식사 이용해 주신 시간은 여기 중앙 오른편에 준비되어 있어요.
네네.
네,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기, 저기가 뭐라고요?
반납대.
아, 예, 예.
문이 열립니다.
몽블랑 먹으러 갈 거예요. 아침 먹었고 열한 시 오픈이어서 열 시 반쯤 나왔는데 이제 몽블랑 먹으러 갔다가 바다도 좀 보고 좀 쉴 예정입니다. 끄끄끄. 안녕, 나이차. 음. 몽블랑. 알아.
안녕하세요.
여기가 명당이네.
이제 어, 한 시 십사 분이거든요. 제주에서 점심을 먹고, 음, 이제 서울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여기 함덕에 제라진 식당이라고 그 한식 뷔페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혼밥하기도 좋고 가격대도 성인 구천구백 원이어서 가성비도 좋고 그래갖고, 그래서 이곳을 끝으로 이제 제주 여행을 또 이번 제주 여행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많다 그래서 아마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밥을 거의 삼십 분? 삼십 분도 안 걸려. 한 십 분 컷. 어, 여기는 맛보단 그냥 가성비 좋은 일 인석도 있어서 혼자 먹기 좋고, 음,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어, 가다가 커피 하나 사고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 안녕!
칠순이, 팝순이, 이순이.